로마서 1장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1장 1절에서 사도 바울께서 자신에 대해서 소개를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라고 말하면서 자기를 소개할 때 자기가 성취한 일들로 자기를 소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행하신 일로 자기를 소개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도 우리가 성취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께서 1절에서 자기에 대하여 소개를 했다면 2절에서 4절까지는 자신이 증거하는 복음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성경에서 복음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많은 본문들 가운데 가장 함축적인 본문 가운데 하나가 로마서 1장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2절과 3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설교할 것이며 내일은 4절의 말씀에 대하여 설교할 것입니다. 1절에서 복음을 사도 바울께서 이야기하실 때 복음을 묘사하는 말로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Gospel of God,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말을 사도 바울이 쓴 것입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복음은 인간이 창안해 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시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창안해낸 것이라면 시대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거기에 무엇이 계속 덧붙여지고 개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인간이 창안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복음은 변화될 수 없으며 시대를 초월하여 불변하는 하나의 진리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복음은 이미 완성된 것이고 복음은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한 것이며 다른 복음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2절에서 사도 바울께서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은 누구를 통하여 약속된 것입니까? 그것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어디에? 구약 성경에 누구에 관하여? 아들에 관하여 약속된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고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한 성취를 증거하며 동시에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초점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계시의 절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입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이 예언한 바요, 신약 성경이 증언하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예수 그리스도라는 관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렌즈를 통하여 구약을 읽고 신약을 읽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로부터 한 발자국도 떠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로부터 한 발자국이라도 떠나게 되면 그것은 곧 성경을 떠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는 분입니다. 2절의 말씀 제일 마지막에 보세요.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분이세요. 약속이라는 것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약속은 자신을 그 약속에 묶는 행위예요. 약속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약속을 하는 사람이 그 약속에 자기 스스로를 묶는 행위인 겁니다. 약속은 사랑의 행위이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은 곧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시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3절에서 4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창세기 3장 15절에서부터 시작된 이 복음에 대한 약속이 실현된 것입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나님은 약속하실 뿐만 아니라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20절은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니라. 이것을 믿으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로마서 1장 2절은 그의 아들에 관하여, 복음의 내용은 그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의 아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또한 1장 3절을 보셔도 이 아들로 말하면 그의 아들, 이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지속적으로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부활과 탄생과 죽음과 부활과 재림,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오셨을 뿐만 아니라 복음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음과 부활과 재림을 복음의 내용이라고 한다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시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감당하시고 부활하시고 또 재림하시기 위하여 복음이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역시 우리의 입술로 복음을 증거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복음을 나타내도록 복음을 증거하시고 또 복음이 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입술로 복음을 증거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에는 두 가지 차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들려지는 복음과 보여지는 복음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술로 복음을 증거하고 계십니까? 만약에 입술로 복음을 증거하고 계시지 않다면 입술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지만 입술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복음이 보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겸비가 될 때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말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가 보여지는 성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는 십자가를 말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교회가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공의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하고 또한 십자가를 감당하는데 제일 앞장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헌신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3절의 내용을 보세요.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한 진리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믿지 않고 조롱합니다. 예수님의 성령 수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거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도저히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교회 밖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 내에서도 심지어 신학교 교수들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자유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를 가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성경적인 진리를 부인하는 종교인들, 그들이 교회에 위해를 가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유주의에 대항하여 복음적인 가치를 지킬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 수태는 상식적으로, 과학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초대교회가 만들어낸 거짓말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입니다. 성령 수태가 오히려 예수님을 믿게 하는데 어렵게 하는 것이라면 왜 그것을 허구로 지어내겠습니까? 믿기 어렵게 만드는 요소를 성경에 집어넣는다는 것은 역설적인 진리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성령 수태를 믿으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초대교회에는 이 성령 수태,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거짓 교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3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 라고 말씀합니다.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부인하는 영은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육신의 교리가 진리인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시라면 예수님의 죽음은 구원의 의미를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이 아니시면 예수님의 죽음은 대속의 의미를 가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육신의 이 진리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고 교회는 이 진리를 수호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셨다는 사실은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과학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증명할 수 있다면 과학이 오히려 하나님 위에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입증할 수도 없고 과학적으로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할 수도 없습니다. 성경을 읽으시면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지 그것에 대해서 입증하려고 전혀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믿게 되는가? 그것은 과학적인 논증을 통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하여 이 진리를 우리는 믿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 믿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어떻게 입증할 수 있겠습니까? 과학적으로 입증했다는 것은 이전에 있었고 이후에도 있었을 사례들을 통하여 그것이 실제 있었다는 역사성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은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로도 없습니다. 부활의 사실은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습니다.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해서 알게 되는 지식입니다. 여러분, 교부 터툴리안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더 확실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깊이 좀 기억하세요. 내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더 확실합니다. 교부 터툴리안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었던 수많은 사람들 다 바보기 때문에 믿었던 건 아니고요. 우리가 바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을 믿는 건 아닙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더 확실하다. 오히려 내 지식으로는 불확실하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믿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연약한 이성의 한계를 받아들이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내게 이해가 안 되고 내가 경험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은 비약입니다.
내게 이해가 안 되고 내가 경험하지 않았어도 있을 수 있다고 받아들이는 것이 겸손함이고 그것이 오히려 지적인 태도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셨다는 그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역사 속으로 우리의 삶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은 나의 삶과 무관하게 나를 창조하시고 그저 버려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끊임없이 나의 삶 속으로 인카네이션 하셔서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이 성육신의 교리가 가지고 있는 의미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나의 삶의 자리로 내려오시는 하나님, 나의 삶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심을 사도 바울은 1장 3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시란 뜻은 하나님께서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이라도 하신다는 뜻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까지 내려오실 만큼 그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이라도 하신다. 그러므로 이 성육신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 성육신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으로, 수긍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성육신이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라면 이 성육신은 우리의 사랑의 반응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성육신에 대하여 가리키는 가장 중요한 본문 가운데 하나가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내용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이 말씀 모르는 그리스도인은 없어요. 이 말씀은 그저 듣기에 좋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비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면 우리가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자기를 낮추심, 자기를 비워내심을 본받는 삶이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칼 융이라는 유명한 정신과 의사가 있어요. 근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삶의 큰 문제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길은 섬김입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섬김을 작정하고 실천하면 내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칼 융은 이런 말을 했어요. 섬김은 문제보다 더 중요하다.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오히려 더 섬기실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그럼 내 문제가 커지는 것이 아니라 작아지게 되고 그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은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참 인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의 의미를 갖습니다. 예수님 당대에 십자가에 달려 죽은 사람들 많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도 십자가에 달려 죽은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베드로나 바울의 죽음이 구원의 의미를 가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은 구원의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를 대표하는 성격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대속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이 아니시라고 말하거나 예수님을 인간이 아니라고 말하는 모든 거짓 이단 사설에 대항해야 하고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심을 우리는 고백해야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성육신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나와 무관하신 하나님이 아니시라 나를 위해서 그 아들을 이 땅에 육신을 입고 보내실 만큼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이라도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